사람을 왜 미워하는지 아시나요? 그 사람을 볼 때마다 그 사람의 미운 점만 보이기 때문입니다. 이러이러해서 미워. 어쩌고 저쩌고 해서 꼴도 보기 싫어. 하면서 그 사람의 미운 점만 봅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미워하면 자신의 생명이 썩는다는 사실은 잘 모릅니다. 미국의 엘마 게이츠라는 과학자가 이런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. 사람이 내보내는 숨을 유리관을 통하여 액체 공기로 냉각시켜 약간의 침전물을 만들었습니다. 그 침전물은 화를 냈을 때는 갈색, 슬픔과 고통 상태에서는 회색, 감사했을 때는 분홍색을 띠었습니다. 화냈을 때 나온 갈색 침전물을 쥐에다 주사했더니 몇 분 후에 죽더라는 것입니다. 이 실험으로 다음과 같은 사실을 추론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한 사람이 꽉 막힌 방에서 한 시간 동안 화를 내면서 독설을 퍼부었을 때 나온 침전물을 가지고 주사를 놓는다면 여든 명 정도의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독이 된다는 것입니다. 이 실험에 따른다면 여든 명을 죽일 수 있는 독소물질이 만들어졌으므로 그 독소물질은 무엇보다도 제일 먼저 자신에게 해를 끼쳤을 겁니다. 그러므로 남을 미워하는 것은 자신을 해치는지 잘 모르는 안목이 짧은 어리석은 사람들이나 하는 미련한 짓입니다. 진실로 미운 마음을 없애버리고자 한다면 이렇게 해보세요. 미운 사람을 볼 때 그 미운 점은 무시하고 장점을 찾아보세요. 아무리 미운 사람이라도 장점은 있는 법입니다. 더 나아가 아무리 흉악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라도 찾아보면 장점이 한 가지라도 있는 것입니다. 미운 사람의 단점을 보지 말고 장점을 보면 미운 마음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. 미움은 자신의 생명을 해치는 무서운 마귀의 영입니다. 그러니 그 미운 사람의 단점을 보지 말고 장점을 찾아서 그 장점만 보도록 노력해보세요. 그러면 미움에서 해방된 행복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.